이번에 제대로 맛있는 일본어 단어장.
오늘 비교하며 알아볼 두 단어는 恋する, 愛する가 되겠습니다. 둘 다 사랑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. 어떻게 다른지 예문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우선 恋する를 활용한 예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彼が恋している人は誰?彼が 그가 恋している 사랑하는 人は 사람은 誰 누구야? 내려와서 愛する를 볼까요? 家族を心から愛しています。家族を 가족을 心から 진심으로 마음에서부터 愛しています 사랑하고 있습니다. 예문을 통해서 우리가 느낄 수 있듯이 恋する는 이성 간의 사랑을 나타냅니다. 반면에 愛する의 경우에는 이성뿐만 아니라 가족이라던가 동물을 사랑할 수도 있죠. 동물을 사랑하는 경우에도 愛する를 활용해서 쓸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. 그럼 다음 강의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では, 바이바이!